오! 이거 안 풀려서 다행이었다, 시계.
펜티멘토가 그건가? 불토 옮겨가는 거?
아니요, 그 토템 깨면은 불토로 만들 수 있는 거.
어, 그니까 토템 하나 깨지면, 불토 깨지면은 다른 걸로 옮겨가는 거.
어, 그거는 불멸.
아, 달라?
응. 펜티멘토는 그냥 1토 불토 상관없이, 1토 불토 상관없이 생존자가 깨면은 그 깨진 자국 남잖아요.
응.
그게 살인마한테 오라로 보이는데 그거를 불토로 되살릴 수 있는 거예요. 그 수가 많을 때마다 뭐 틸 느려지고 뭐 발전기 느려지고 그리고 나중엔 아예 토템 자체가 막혀서 깰 수가 없고 그런 그래서 깨주는 게 중요해요.
음, 대신 깨줘야 되겠구만.
잠깐만 깼어. 어 잠깐만 여기가 아니네? 살인마도 길이라서 다행이다. 여기 판자 있었네 씨발.
아이, 띠발. 섬광탄 들고 올까? <laughs> 섬광탄 공감 들고 따라다닐까? 싫지롱. 뒤에 내가 있을 거지롱. 한 번 더 맞을 거지롱. 누울 거지롱.
왜 들고 따 내려?
야, 나 놓는다.
징하다 징해 진짜. 도리라 애 심장소리 들리지도 않네. 얘가 목소리가 있는 애라서 다행이다.
스프레이 칙칙.
실수.
노리개 웨어. 아따, 아따시 힐류.
<laughs> 다시 힐류 뭔데요?
3개 국어. 아유, 언니 몸에 거머리가 뭐가 이리 가득해. 이거 거머리 존나 찐득찐득거리는 거 그거 같음. I heal you. 치.
퍽.
맞아줘? 어딨어?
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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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지.
큰집 왔어, 큰집 왔어. 저기 이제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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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죽어요 이제.
한, 한 바퀴 돌아봐.
이제 싸먹을 없어. 한 바퀴 돌라고요? 어디를? 나도 오래 버텼다 나.
Much further.
하, 이 정도면.
마! 아, 저